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왜 보통 저희가 이제 시내 다니다 보면 왜 이모님들이 뭐 오피스텔 분양한다라고 해서 이제 막 분양 사무실 막 데려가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다니시면서 거기 갔다 오셔갖고 뭐 월 95만 원 나온다. 대출 받고 사도 뭐 대출이자 다 갚고 뭐 원금도 갚고 95만 원이면 뭐 돈 낸 집에만 들어가면 그 얘기를 그렇게 하세요. 근데 이게 솔직히 실질적으로 가능한지는 저는 모르겠거든요. 이게 진짜 괜찮은 좀 건지, 뭐 아니면 투자했을 때 어느 정도 그만큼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해요.
저는 일단 오피스텔 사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일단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구조적 문제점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에?
일단 가장 첫 번째는 오피스텔은 세금에 너무 취약해요.
어,
뭐냐면 얘는 주택도 아니고 이제 상가도 아니에요.
네,
이제 원래는 오피스텔 자체가 오피스로, 즉 상업용으로 써야 되는데 상업용으로 거의 안 써요.
네.
거의 90%를 주거용으로 쓰고 있거든요.
어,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국세청에서는 일단 오피스텔이 딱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주택으로 추정해버려요. 이 추정이란 얘기는 우리가 반증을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전입신고를 안 한 걸로는 되지 않아요.
추정. 네.
사업자 등록증이 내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거기서 사업을 영위해야지만 주택수에서 배제를 해줘요.
음, 어,
적극적인 이제 우리가 증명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강남이라든지 여의도에 있는 오피스텔들 보다 보면 진짜 앞에 간판 달려 있고 안에서 영업하시고 있고 그런 오피스텔이 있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런 거는 주택수에 안 들어가는데 일단 아니면 무조건 주택수에 들어간다.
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중간해 아, 뭐 전입신고 안 하면 뭐 된다더라, 주거용으로 썼는지 안 썼는지 너네가 입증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무조건 주택으로 봐 라고 하지만 사실 현황이 실제로 그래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의 법률이에요.
네. 음,
근데 이 귀에 걸면 귀걸이를 안 좋은 쪽으로 걸어요.
아,
세금을 많이 내는 쪽으로 걸어요. 우선 대표 취득세 같은 경우는 주택으로 보면 취득세가 낮아요.
네. 네.
주택은 이제 금액별로 6억 이하 같은 경우는 1.1부터 시작해가지고 9억 초과 같은 경우는 3.3%, 거기에 면적에 따라서 농특세가 0.2%가 붙어서 최저 1.1에서 최고 3.5%가 들어가거든요.
음, 네.
오피스텔은 주택 외예요. 주택 외는 무조건 4.6%예요.
네?
일단은 세율 자체가 완전 달라요. 취득세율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고요. 근데 주택으로 봐서 불리한 것들 있잖아요.
네.
아니, 오피스텔 취득세를 나는 주택 외로 봤어.
음.
그랬는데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주택수에 들어가면 제가 양도세 중과세율 다 들어간다는 얘기했잖아요. 1주택만 있어서 얘가 양도차익이 높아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었는데 이거 오피스텔 조금 월세 받으려고 하는 거 이거 하나 때문에 얘 비과세가 깨지는 거예요.
우리가 종부세 계산할 때도 종부세 역시도 주택수에 다 들어가요.
네.
오피스텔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 내 2주택자 혹은 전국적으로 3주택자가 됐다라고 하면 그냥 종부세율보다 가산된 종부세율 들어가고 소득세 낼 때도 똑같아요.
아.
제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월세 비과세, 2주택자부터는 전세 비과세, 3주택자부터는 전세도 간주임대료 낸다 했잖아요.
그쵸. 네.
이게 오피스텔도 다 카운트가 되다 보니까 와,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두 개.
주택으로서 해서 유리한 거는 주택으로 안 보고, 주택으로 했을 때 불리한 건 주택으로 보고, <laughs> 이거 세금 더 걷는 쪽으로 간다.
네.
오피스텔 그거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끝나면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사실 오피스텔의 가장 큰 문제점, 이거는 빌라랑도 좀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아우. 네네.
뭐냐면 빌라 같은 경우 똑같아요. 주택 쓸데없는 주택수 때문에 빌라도 잘 안 올라간다 이런 얘기들은 잠깐 언급하긴 했었는데, 근데 이 빌라도 가격이 올라가요.
음.
차라리 월세 받고 싶으시면 그냥 빌라를 사셔라.
아, 오피스텔 말고.
오피스텔 말고 구축 빌라를 사라.
아.
여기서도 신축 빌라 아니에요. 신축 빌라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상세하게 얘기해 드리겠지만 신축 빌라는 사시지 마세요.
구축 빌라. 네.
근데 그냥 살 거면 좀 오래된 빌라, 얘네가 대지지분은 높거든요.
어.
여기서 대지지분의 포인트가 있어요. 자, 근데 이 구축 빌라 같은 경우도 잘 안 올라가요.
음.
왜냐?
네.
지금 아파트가 아닌 상품들 중에서 올라가는 거는 뭐가 있냐면 단독주택.
아, 단독주택이요?
그쵸? 단독주택들 올라가고 있고요.
오.
다가구 주택은 올라가요.
어, 의외네.
자, 단독 다가구.
네.
자, 이거는 뭐냐면 땅을 깔고 있어요. 내 땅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뭐 30평이다, 50평이다, 100평이다. 내 땅이 명백하게 있는 거고요.
네.
그러면 다가구다 다세대다 혹시 뭔 차이인지 아세요?
그게 그 집주인이 한 사람이고 여러 사람의 차이.
오! 정확해요. 솔직히 못 맞추실 줄 알고 질문했는데 맞추셨네요.
짜잔! 오! <laughs> 네.
아, 맞습니다. 가장 정확해요. 뭐 무슨 면적이 뭐고 층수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가장 핵심은 소유자가 한 명이냐 여러 사람이냐인 거예요.
네. 네네.
빌라 생각하면 좋아요. 겉보기엔 똑같은 빌라인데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다 보니까 101호부터 303호까지 한 사람이 다 가지고 있어. 갑이란 사람이 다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다가구고요. 소유권이 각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빌라 생각하면 101호, 102호, 103호, 104호 이거 다 따로따로 있잖아요.
네.
그거는 다세대다.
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럼 여기서 왜 다가구는 올라간 다세대는 잘 안 올라가느냐?
아. 네.
이 토지 소유권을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뭐냐면 다가구는 다세대는 겉에서 보면 똑같은 것 같은데 다가구는 내가 신축업자예요.
아. 네.
오피스텔을 짓든 뭐 이거 신축 빌라를 지으려고 하든 땅이 필요한 건데, 야, 땅 팔아 라고 했을 때 다가구 혹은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그냥 매매 계약서 해가지고 뭐 20억 딱 계약하면 딱 내 걸로 오잖아요.
네네. 네.
근데 다세대 같은 경우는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다 사야 되잖아요.
그쵸. 따로따로.
여기가 한 8세대 정도 된다. 101호, 102호, 201호, 202호 다 사고 있었는데 303호 주인이 안 팔아 이러고 있어요.
그럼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돈이 다 들어갔어요.
네.
여기에 한 15억 정도 들어갔는데 이 한 사람이 알박기란 표현을 쓰기는 좀 뭐하지만 안 팔고서 버티고 있어요. 아, 팔고 싶으면 10억 내놔라고 하면 답이 안 나오는 거야. 아, 이거를 어떻게 하지?
아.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이 똑같은 대지 지분, 사람들이 사실 이것도 가려봐야 되는 게 대지 지분이 넓다라고 해도 빌라가 잘 안 올라가는 게 이걸 활용하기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단독이라든지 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왜 오피스텔 얘기하다가 갑자기 왜 빌라 얘기하고 이거 동거 아니에요?
그래도. 네.
갑자기 왜 엉뚱한 얘기해요? 할 수 있는데 이게 그나마 대지 지분의 핵심이 있는 거예요.
네.
그나마 빌라가 활용 가치가 높진 않아도 적어도 대지 지분은 높아요.
팩트가 네. 네. 음.
그런데 오피스텔은 대지 지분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쥐꼬리만 하거든요.
너무 많은 다세대, 거의 다세대 같은 그런 주인이 많은, 네.
자, 주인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이게 핵심은 용적률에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용적률에 대해서 아시나요?
실평수? 아닌가요?
이제 요 법적 용어만 얘기하자면 똑같은 대지의 지분에서 얼마나 높게 짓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건축 연면적이라고 하거든요.
잘못했습니다. <laughs> 네. 아.
100평짜리 집에 연면적이 300평이다 라고 하면 용적률이 300%인 거죠.
네. 아, 이해했습니다.
네, 그게 핵심인 거죠. 예를 들어 100평짜리 땅에 2층을 짓는다. 이게 2층은 중요하잖아요. 50평짜리를 두 개 층으로 지었다라고 하면 용적률은 100인 거죠.
네.
최대한 높게 내가 활용을 얼마나 많이 했냐가 핵심인 건데, 그러면 용적률이 높을수록 좋겠죠?
네. 음. 네. 아무래도.
왜냐면 내가 그 땅을 엄청나게 고효율로 활용했으니까. 그러면 활용하는 건 좋은데 그럼 반대로 이후에 재활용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아.
뭐냐면 재건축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아파트도 우리가 반포 주공이라든지 각종 주공 아파트들 뭐 5층짜리 아파트들 보면 대지 지분이 되게 높잖아요.
네네. 네.
근데 지금 뭐 예전에 지었던 20년차 아파트들 보면 10몇 층씩 하는 애들, 그러면 대지분이 더 적을 거고, 요즘 신축 아파트 250에서 300% 용적률로 보통 짓거든요. 그러면 대지분이 더 적을 건데 오피스텔은 주택법을 따르지 않고요, 건축법을 따라요.
네. 음. 아.
여기서 차이가 나는데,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잘 지어야 한 300%로 용적률 들어가는데 오피스텔은 500%, 700%, 900% 이렇게 지어버려요.
네. 높게 높게 올라가니까요.
그쵸? 그러면 내가 오피스텔 가지고 있는데 이 대지 지분이 몇 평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땅을 활용하기도 어렵고 부시기도 어렵겠죠. 우리 오피스텔 한 동에 막 100여 명, 200여 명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해요.
네. 그쵸. 네네.
그러면 빌라도 제가 한 8개 호실 있을 때 8개를 사기 어렵다 했는데 오피스텔 이거 뭐 100여 명, 예를 들어 하다못해 50명이라고만 하더라도 이거 50명 동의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아이고, 어려울 것 같은데요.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대지 지분에 대한 게 되게 낫다.
<laughs> 아, 그렇겠다.
나중에 부시고서 재건축에 대한 게 정말 어렵다. 이것 때문에 실질적인 내 자산 가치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오히려 감가상각된다.
음. 음.
그러면 소장님, 나는 이거 매매 가격 올라가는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다달이 월세 받을 거 생각했었는데 라고 하면, 오피스텔 지금 신축일 때 월세 95만 원 얘기했잖아요.
95만 원? 네. 네네.
한 연차 10년 차 돼요. 20년 차 돼요.
<laughs>
월세 가격 어떻게 될까요?
반토막씩 쭉쭉 내려갈 것 같은데요.
떨어지겠죠.
아.
그것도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그럼 매매 양도 차익도 안 되고 뭐 그러면 차라리 빌라가 낫다는 얘기가 그래서요.
아. 음.
적어도 빌라는 내 대지 지분이라도 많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활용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그런 거라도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확장해 볼게요.
음. 네.
자, 용적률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아파트도 다 아파트가 아니에요.
네.
주상복합 아파트 투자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네.
이것도 핵심이 뭐냐? 용적률이에요.
아.
주상복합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관리비가 비싸다, 환기가 잘 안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네네네.
뭐 보안에 취약하다 이런 얘기들 나올 게 아니거든요.
음.
요즘 짓는 주상복합 아파트 정말 잘 짓거든요. 동선 다 따로 설계돼 있고요. 보안도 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관리비도 많이 안 나와요. 예전에는 진짜 막 관리비 많이 나오고 했는데 요즘 아파트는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고요.
음.
환기도 되게 잘 되게 시스템이 좋아져가지고 그렇게 되면 삶의 쾌적성 괜찮거든요. 그런데 그건 주상복합 아파트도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주상복합 아파트는 상업용지에다가 지을 수 있어요.
음.
용적률 쫙쫙 높게 뽑아낸단 말이에요.
거의 다. 네.
아파트는 지금 신축 아파트 지어도 300% 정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우리가 대표적으로 주상복합하면 떠오르는 거 뭐가 있죠?
타워 팰리스.
맞아.
맞죠?
타워팰리스.
네.
주상복합의 대명사. 타워팰리스가 용적률을 900%를 뽑아냈어요.
와우.
그걸 용적률 900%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얘를 부셔서 다시 지어도 뭐 1500% 이렇게 못 짓죠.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법에서 안 되기 때문에 사업성이 안 나오는 거죠.
<laughs> 네.
그럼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주상복합 아파트가 가치가 없다라는 건 아니에요.
아.
주상복합 아파트 올라요. 근데 주상복합 아파트도 처음에는 신축 아파트일 때는 쫙 같이 올라가다가 한 15년 차쯤 되면 일반 아파트 올라가는 거랑 주상복합 아파트 벌어지기 시작해요.
아.
20년 차 넘어가면 더 벌어지기 시작해요. 25년 차 되면 완벽하게 그냥 차이가 훨씬 벌어져요. 왜냐?
차이가.
아파트는 제가 25년 차 이내를 사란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 이야기가 뭐냐면 재건축이 안 되기 때문인데 25년 차가 넘어가면 재건축이 30년 차부터 가능하거든요.
네네네. 음. 네.
근데 재건축을 기대하는 웃돈이 붙기 시작해요. 일명 재건축 프리미엄이 붙는데 이걸 줄 필요가 없어서 제가 굳이 25년 넘어간 걸 사지 말란 얘기예요.
네. 음.
이거를 반대로 말하면 내가 25년에 샀어요. 조금 한 30년 차 가까워지면서 재건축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재건축 된대 뭐래 하면서 사람들이 막 들썩들썩 하면서 웃돈들이 막 붙는다 라고 생각하면 이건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거잖아요.
음.
더 올라간다고 하면.
그쵸.
근데 주상복합은 이게 안 되죠.
아.
일반 아파트는 용적률 200% 정도로 지어놨다라고 하더라도 한 300% 지으면 이제 세대수도 좀 늘어날 거고 하면서 우리 재건축합시다 막 으쌰으쌰 하는데 주상복합은 그런 얘기가 1도 안 나오죠.
<laughs>
불가능에 가까우니까 <laughs> 뭐 900% 부셔가지고 뭐 얼마를 짓겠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주상복합은 사지 말라는 건 아닌데 사더라도 우리가 편안하게 살다가 한 10년 차 되면 팔고 넘어가라.
그쵸.
왜냐면 늦어도 15년 차 돼도 나와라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냥 그다. 아, 소장님, 지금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진짜 어떻게 이걸 집을 구매해야 되나, 뭘부터 해야 되나라고 생각이 됐는데요. 지금 가르쳐 주신 그 기준들로 많이 명쾌해진 것 같아요. 모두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장님 말씀 꼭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집 구매 계획 있으시다면 그 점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오피스텔이라든가 빌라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적으로는 제일 첫 번째는 아파트, 그리고 오피스텔보다는 빌라, 요것도 좀 잊지 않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25년 그거 잊지 마시고. 소장님 진짜 바쁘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laughs>
정말 부동산의 주치 딱입니다. 너무 짧은 시간에 많은 거를 쏟아주셨지만 그래도 더 궁금하신 게 있다라고 하면 유튜브에 투미티비를 검색하시면 우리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님의 유튜브가 나옵니다. 거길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지금까지 준비한 내용들을 했는데 보다 더 궁금한 부분들 혹은 알고 싶은 부동산에 대한 내용들이 있으면 한 번 더 불러주실 거죠?
네. 아우, 당연한 거죠. 그때 꼭 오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바쁘셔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정보 주신 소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쉽지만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않으시는 거 알죠? <laughs> 그럼 돈돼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